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MaryU 선생님이고요. 오늘도 마찬가지로 본 진도에 나가기 앞서서 지난 시간에 대한 피드백 간단히 드리려고 해요. 우선은 Amazing Grace 보내준 친구들, 캐롤은 딱히 선생님이 숙제는 아니라고 했더니 보내주진 않았던 것 같은데 잘 해봤는지 그것도 궁금하긴 해요. 그리고 Amazing을 보내준 친구들은 glissando에 대한 이해를 못하는 친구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아주 좀 어렵게 힘겹게 하는 친구는 한 명 정도 있었던 것 같고 나머지 친구들은 대부분 잘했어요. 그런데 선생님이 대부분 친구들한테 피드백 줬지만 이 glissando를 이렇게 좀 부드럽게 세음이 들리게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너무 착 이렇게 빨리 긁어버리거나 아니면 너무 여러 음을 치는 그런 경우가 조금 있었죠. 그래서 너무 빨리 긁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조금 그 음들이 딩딩딩 딩딩딩 들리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드릉 드릉 이렇게 빨리 치진 않도록 휙 치지 말고, 이 곡은 느린 곡이기 때문에 솔, 도, 미, 레, 도, 미 이렇게 해서 약간 느리게 하면 이 정도. 좀 빨리게 하더라도 어때요? 이게 더 듣기 좋지 않나요? 요렇게 하는 게 여러분들은 아직 일부러 그런 건 아닐 수 있는데 속도가 좀 빠른 친구들은 이런 식으로 좀 치는 친구들도 있었고, 속도는 느리지만 glissando만 빨랐던 친구도 있어요. 솔, 도, 미 이런 식으로. 아시겠죠? 화음이 아니니까 빨리 팍 칠 필요가 없어서 디리링 치면 더 좋아요. 그 부분 명심하면 좋겠고, 또 하나는 셋 있다는 표. 딴딴딴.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미래도 이거예요. 딴딴딴인데 따다다단 솔도 따다다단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거나 조금 미래도를 다 박자랑 다르게 하는 친구도 있었어요. 박자를 한번 같이 해보면 솔, 도, 미, 레, 도, 미 딴딴딴딴 이거예요. 아셨죠? 따라다가 아니라 딴딴딴 요것만 멜로디만 해보면 한 번 더. 같이 여러분 시작. 이런 식으로 딴딴딴 이렇게 일정하게 배분해 주시는 것만 조금 주의하시면 좋겠고, glissando를 이게 고르게 조금 더 느리게 느리게 하는 게 사실 쉽진 않아요. 빨리 탁 쳐버리는 게 그냥 해치워버리듯이 쉬운데 따라랑 긁는 게 사실 어려워요. 그렇지만 그렇게 하는 거 연습을 좀 해보라고 했죠. 그래서 우리 저번에 했던 그냥 긁으면서 올라가는 거 있죠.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조금 천천히 이 구성음이 다 들리게, 다 들리죠. 이런 식으로. 근데 지금 약간 소리를 이렇게 틀려서 하고 있긴 한데, 그렇게 해서 여기 안에 소리가 조금씩 조금씩 세 개가 딩딩딩 다 들리도록 하면, 그 연습을 하면 확실히 좋아져요. 그러니까 glissando는 다른 곡을 연습하는 것도 좋지만 그 연습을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우리 Amazing Grace 한번 같이 복습하고 그 다음에 오늘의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